인생을 사는 동안 기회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준비된 자에게만 그 찾아온 기회가 자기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참새떼가 우리 밭에 앉았다고 내 것이 아닙니다. 잡아야 내 것이 되는 겁니다. 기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곁을 지나갈 때 잡아야 합니다. 이제 수능 시험도 두 달 남았는데 수험생들뿐 아니라 부모들도 얼마나 조급하겠어요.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아주 힘들고 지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오랫동안 준비한 학생들은 여유가 있을 것이고, 그러지 못한 학생들은 시간이 갈수록 더 마음만 조급해지게 됩니다. 이럴수록 무슨 쪽집게 학원, 고액 과외를 시키면서 주일날 교회도 안 나오고 오히려 여유를 잃고 피를 말리면서 조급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음식도 조급하면 조미료만 넣어가지고 맛을 내려고 편법을 쓰게 되는 겁니다. 설교도 준비가 제대로 안 되고 그러면 깊은 묵상을 통해서 깨달은 영감보다는 인터넷을 통해서 남의 설교를 짜집기 해서 그저 전하는 거예요. 영성과 감동이 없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뭐든지 조급하면 안 됩니다. 여유로움이 필요합니다. 특히 지도자들은 여러분 조급함에 빠지면 멀리 바라보지 못하고 또 근시안적인 안목에 갇혀서 현실에 함몰되게 되는 겁니다. 여유로움이란 항상 준비성에서 나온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뭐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는 실전보다 준비하는 시간이 몇십 배, 몇백 배 더 많이 소요되어야 되는 거예요.
양병 십 년, 용병 일 일이란 말 있잖아요. 군인이 여러분 십 년 동안 준비를 시켜서 일 일 전쟁에 쓰기 위해 십 년을 준비시킨다는 거 아니에요? 이만큼 준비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의 통일도 지금 준비를 해야 됩니다. 어느 날 갑자기 다가올 수 있습니다. 준비하지 못하면 오히려 그 통일이 불행이 될 수도 있어요. 저 독일 통일이 이십 년, 삼십 년이 되어도 통일이 어렵다고 전문가들이 진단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베를린 장벽이 그냥 무너져 버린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통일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준비 없이 통일을 맞이한다면 민족의 축복이 아니라 재앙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혼란이 가중되고 오히려 중국이 삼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지금부터 정부는 통일을 더욱 준비해야 합니다. 남북은 언어만 같을 뿐이지 전혀 다른 체제 속에서 수십 년 동안 지내왔습니다. 서로의 다른 문화적인 충격을 줄일 수 있고 신뢰할 수 있도록 이 남북 교류를 활성화시켜야 돼요. 어떤 경우라도 자꾸 만나야 소통이 되는 거예요. 또한 탈북해서 남한 정착을 먼저 경험한 이주민들을 통일 역군이 되도록 지원을 정부가 아끼지 말아야 됩니다. 또한 땅의 통일만 바라보고 피를 흘리는 무서운 전쟁이 아니라 평화로운 사람의 통일이 먼저 오기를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정부도 통일 자금을 준비를 철저히 해야 되는 겁니다. 정부만 그런 게 아니에요. 한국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기도만 하고 있어서 되는 게 아니에요. 기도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리고는 통일 시대를 대비한 일꾼들을 훈련시켜야 되고 통일 헌금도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통일되었을 때에 막연히 기다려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때 이후, 통일 이후에 여러분 도울 수 있는 자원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지금 통일 헌금을 몇 년 전서부터 계속 준비해 가고 있잖아요. 북녘 땅에 무너진 그 성전을 재건할 때 이런 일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준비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가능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도 의욕만 가진 자를 쓰는 거 아닙니다. 준비된 자를 사용하는 거예요. 모세를 왕자로 사십 년간 궁궐에서 또 사십 년은 미디안 광야에서 쓰디쓴 고난을 당하게 하고, 그리고 팔십 년이 되었을 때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로 하나님이 썼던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도요, 삼 년 동안을 주님이 깊이 훈련을 해서 세계 복음화의 불씨를 삼았습니다. 다윗도 기름 부음 받고 바로 왕이 된 게 아니에요. 어려 칠 년 동안 사망의 골짜기 같은 위기를 겪으면서 칠 년 후에 왕으로 등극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인생을 살면서 여러분의 인생의 목표를 향해 얼마나 준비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겁니까? 오늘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는 종말과 재림에 관해서 세 가지 비유가 나옵니다. 하나는 열 처녀의 비유가 나오고, 또 하나는 달란트 비유가 있고, 그 다음에는 양과 염소의 비유가 나옵니다. 오늘 이십오 장 안에 있는 이 본문은 주님의 말씀하신 신랑을 기다리는 열 처녀의 비유를 통해서 깨어 준비하고 있으라, 깨어 준비하고 있으라고 하는 경고. 오늘의 메시지의 키워드가 뭐냐? 준비입니다. 깨어서 인생을 준비하고 신앙을 준비하고 주님을 재림을 준비하라는 거예요. 주님은 기름을 예비하고 신랑을 기다리는, 준비하고 기다리는 다섯 처녀를 슬기로운 자라고 표현하고, 신랑을 기다리는 것은 같지만 준비 없이 기다린 자를 미련한 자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러분, 슬기롭다는 말은 사려가 깊다, 또 신중하다 이런 뜻이에요. 반면에 미련하다는 말은 태만하고 별 생각 없이 생활하는 것을 미련하다고 그랬어요. 미련함과 슬기로운 자의 기준이 뭡니까? 기준이 깨어 준비하고 있었느냐, 아니면 현실에 안주하고 있었느냐, 이것이 준비하는, 여기가 이게 기준이에요. 신랑을 기다리는 열 처녀의 비유를 통해서 우린 신앙의 준비, 인생의 준비, 우리나라가 준비해야 할 일들을 잘 깨닫는 지혜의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무엇보다 오늘 열 처녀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열 처녀의 공통점은 따라합시다. 모두 신랑을 기다렸다. 이 열 처녀의 공통점은 모두가 다 신랑을 기다렸다는 공통점이 있어요. 우리 일 절 이 절을 본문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이 열 처녀 모두가 등을 들고 신랑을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목적이 같았고 사모함도 같았습니다. 여기서 신랑은 예수님을 말하고 열 처녀는 신부의 들러리를 선 사람들인데, 이 열 처녀들은 바로 신랑을 기다리는 우리 성도들의 오늘의 모습을 말하는 거예요. 신랑을 기다리는 이 열 처녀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들의 공통점이 뭡니까? 현재는 문제가 없었다는 거예요. 현재. 모두가 당장 쓸 기름이 다 등에 있었어요. 그래서 불을 밝히고 신랑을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결혼을 밤에 해요. 그리고 그 문화가 신랑이 먼저 오는 게 신부가 먼저 와서 신랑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모두가 등을 들고 신랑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 당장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왜? 현재에 쓸 기름이 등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도 현재 문제가 없다고 안일에 빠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당장에 배가 부르니까 주님이 이 배에 탔는지 안 탔는지 확인도 안 했어요. 그리고 자기들끼리 노를 저어가다가 풍랑을 만나 고난이 오니까 그때서야 주님을 찾으면서 확인해 보니 배 안에 주님이 계시질 않았어요. 우리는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신앙도 현재 문제가 없다고 나태하거나 게으르거나 잠이 들어있지 않는가 우리를 점검해 봐야 돼요. 조지 바나가 쓴 주전자 속에 개구리라는 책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알잖아요. 당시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미국 교회를 향한 고발이에요. 주전자 속에 개구리를 집어넣고 물을 따뜻하게 데피니까 이 개구리가 나른해서 그 안에서 잠이 들어있는 거예요. 점점 점점 물이 뜨거워오는데도 알지 못하고 잠이 들어있다가 그대로 죽어버린다는 거예요. 바로 미국 교회의 현실이 이렇게 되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 잠이 들어버렸고 교회에서는 동성애를 대처하지 못하고 지금 미국 교회는 성경도 재번역을 합니다. 동성애란 말을 빼버리고 번역을 하고 있어요. 진리까지 뒤집어져야 되는, 이게 뭐냐, 무기력하게 영적으로 죽어가는, 자기도 모르게 나른하게 죽어가는 주전자 속의 개구리처럼 됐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현실에 문제가 없다고 안일에 빠지는 것이 굉장한 위험이라는 것을 신앙적으로나 우리 삶의 현장에서 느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무너져가기 때문에. 여러분, 철야를 하고 금식을 하고 작정기도를 하고 하는 이런 것들이 당장 무슨 큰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니에요. 어쩌면 신앙의 저축과 같은 겁니다. 계시록 일 장 삼 절에 보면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들과 또 듣는 자들과 그 안에 있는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 이랬어요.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계시록 마지막 부분으로 와서 이십이 장 칠 절에 보면 읽고 듣고라는 말이 없습니다. 오직 말씀을 지키는 자만이 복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은혜의 때가 지나면 성경을 읽을 수 없는 때, 성경 말씀을 들을 수 없는 때가 반드시 온다는 사실이에요. 이럴 때는 어떻게 사는 겁니까? 이미 우리 속에 저장되어 있는 거, 저축되어 있는 것을 가지고 책임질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지키며 사는 게 지혜로운 자, 복 있는 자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의 지혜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은혜의 때에 찬송을 부를 수 있을 때, 기도를 마음껏 드릴 수 있을 때, 성경 말씀을 읽을 수 있는 환경, 마음대로 말씀을 들을 수 있을 때 우리는 충분한 저축이 필요한 거예요. 준비가 필요한 거예요. 이걸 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에 이 예배를 게을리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신앙이 언제 무너진 줄 알아? 점점 예배가 무너지는 거예요. 저녁 예배, 수요 예배, 철야 늘 나오던 사람들이 하나하나 무너져가면서부터 신앙이 점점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또 하나, 열 처녀의 공통점이 뭔 줄 압니까? 모두 다 졸았다는 거예요. 졸았다는 거. 여러분, 지혜로운 자나 미련한 자나 다 졸았어요. 이십오 절, 아, 오 절에 보세요. 우리 같이 읽읍시다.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세. 다 졸았어요. 신랑이 기대한 것보다 더디 왔기 때문에 졸았어요. 더디 왔다는 것은 자기들의 기준에서 생각한 시간인 겁니다. 그러나 자신들이 생각한 시간보다 더디 왔어요, 신랑이. 이때 다 졸았어요. 피곤하여 졸게 된 겁니다. 그러나 이것은 잘못이 아니에요.
여러분, 피곤하여 조는 것은 이건 생리적 현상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잠에 관해서 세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하나는 자야 할 때 자는 것은 축복이라는 거예요. 몸이 몹시 피곤한데 잠이 오지 않고 여러분 불면증에 빠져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괴로운 줄 알아요? 제가 고등학교 때 입시 공부를 준비하는데 막 신경은 예민하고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별백 나백 별 구십구 나 구십구를 앞으로 셌다 저로 셌다 날이 밝고 오는 거예요. 이 불면증, 자야 할 때 못 자는 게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는 거예요. 피곤할 때 평안하게 잠을 자는 것은 은혜고 축복이라는 거예요. 또 하나는 영적으로 오는 잠이 있어요. 이상하게 성경만 읽으려고 그러면, 설교 말씀만 들으려고 하면 조는 사람이 있어요. 놀라운 사실은 설교만 끝나면 눈이 말똥말똥해져요. 여러분, 이것은 영적으로 깨달아야 돼요. 사단이 정신을 막 혼미하게 해서 말씀을 받지 못하게 한다는 거야. 고린도서 사 장에 보세요. 정신을 혼미하게 하면 돼요. 복음의 광채가 들어오지 못하게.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줄 알아요? 때로는 금식도 하고 작정기도를 하면 이 영적 생활에서 회복이 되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또 하나는 뭔지 알아요? 자지 말아야 할 때가 있어요. 자지 말아야 할 때. 자지 말아야 할 때가 참는 게 문제예요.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사울이 전쟁을 하고 있는데 잠을 자다가 옆에 물병을 놓고 그 물병을 다윗에게 뺏겼어요. 축복을 다 뺏겨버렸어요. 여러분, 파수꾼이 잠이 들면 큰일 나는 겁니다. 주님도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할 것을 말씀했어요. 우리가 잠들어 있는 사이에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위에다 갖다 댔어요. 독보리를. 여러분은 육신적인 잠은 잘지라도 여러분의 영적인 잠은, 정신적인 의식적 잠이 깨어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슬기로운 자들과 미련한 자들의 다른 점은 뭘까? 우린 공통점을 찾아봤습니다. 이제 다른 점은 뭡니까? 슬기로운 자들은 따라합시다. 기름을 준비하고 졸았다. 졸았다는 것은 같지만 다른 게 하나 있어요. 기름을 준비하고 졸았다는 거예요. 오늘 사 절 오 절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옴으로 다 졸며 잘세. 졸았다는 것은 같지만 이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들은 기름을 준비하고 졸았던 겁니다. 여러분, 준비된 기름이 있었기에 신랑이 어느 시간에 오든지 문제가 되질 않았어요. 신랑이 오는 시간은 신랑만이 아는 시간이에요. 우린 그것을 몰라요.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시간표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표는 하나님만이 아시는 거예요. 오늘도 깨어 있으라. 그리고 뭐라 했어요? 때와 기한은 아버지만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세 가지 비밀의 시간이 있답니다. 뭔지 알아요? 하나는 죽음의 시간이 비밀이에요. 어떤 이는 오래 살 것 같은데 어느 날 갑자기 세상을 떠나는 거예요. 어떤 이는 금방 돌아가실 것 같은데 즐기게도 안 죽어. 참 죽음이 시간이 비밀이에요. 또 하나는 뭔지 알아요? 기도 응답이 오는 시간이 비밀이에요. 여러분, 기도가 막 잘 되니까 하나님이 응답했다. No. 어느 때는 기도를 하는데 너무 몸이 피곤해서 주여 주여 졸면서 하다 갔으니까 하나님이 안 들었을 거야. 그건 여러분의 기분이고 감정일 뿐이지 하나님은 기분과 관, 관계없어요. 감정과 관계없이 하나님의 시간이 되면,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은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인내가 필요하다는 걸 알아야 돼요. 인내가 필요한 거예요, 기도생활에. 여러분, 다니엘서 십 장에 보면 다니엘이 말세의 비밀을 깨닫기 위해서요, 기도를 합니다. 한 이레 두 이레가 지나도 응답이 오질 않아요. 다 사람들은 포기하고 떠나요. 그러나 다니엘은 끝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스무 하루가 되던 날 미다가 미가엘 천사가 나타나더니 다니엘에게 응답의 항아리를 안겨주면서 뭐라고 그래요? 다니엘아, 네가 첫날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위해 작정하던 그때 하나님은 응답을 했다. 근데 이 응답을 가지고 오는 동안에 바사군들이 막아서, 즉 사탄이가 막아서 다시 그걸 제거하고 오다 보니 스무 하루가 걸렸다 그랬어요. 응답은 시작하던 첫날 하나님이 응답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다니엘이 받아 누리기까지는 이십일 일 후에 누린 거예요. 응답을 받는 것과 누리는 것은 달라요. 오늘 여러분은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며 사는 신앙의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 시간은 뭔지 알아요? 주님이 재림하시는 시간이 비밀이에요. 우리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이게 성경의 약속이에요. 그러나 언제 오실지, 언제 오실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아버지만 아는 이 비밀의 시간표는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우리 인간은 몰라요.
준비 중요한 것은 언제 오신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깨어서 준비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몫이에요. 오늘 말씀에서 신랑이 더디 왔다고 했습니다. 이 더디라고 하는 말은 그들의 기준에서 계산한 시간표였습니다. 기름만 준비되어 있다면 신랑이 언제 오든지 우리는 문제되지 않아요. 지혜로운 자는 뭡니까? 기름을 준비해놓고 졸았기 때문에 신랑이 더디 왔지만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이것이 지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준비라는 것은 현실 문제가 아니에요. 준비는 미래 지향적인 것을 말하는 거예요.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십 년, 이십 년 후를 지금 우리가 준비해야 돼요. 폴란드의 노키아 핸드폰이 한때 세계 시장을 지배했어요. 그러나 지금은 세계 시장에서 사라져버렸어요. 지금 폴란드는 여러분 수많은 실업자들, 경제가 막 곤두박질 쳐서 난립니다. 왜 그랬습니까? 미래에 대한 준비가 부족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우리나라를 지탱하는 기업들이 사실 몇 개 안 됩니다. 우리도 앞날이 보장된 게 아니에요. 기름 한 방울 나지 않는 우리나라에서 기업이나 정부나 미래를 준비하지 않으면 한순간 우리도 추락할 수 있다는 것을 경고해 주는 거예요. 국가는 저 백 년 대계를 바라보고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신랑을 기다리는 이 열 처녀의 비유에서 우리가 무엇을 배우는 겁니까? 준비를 배워야 돼. 준비. 신앙에서도 준비가 필요하고 우리의 인생에서도 가정에서도 인생이 사는 데에도 국가도 이 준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지혜예요. 지혜로운 자는 졸지라도 다 같이 준비해놓고 졸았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미련한 자들을 보세요. 신랑이 온 후에 준비하러 갔어요. 이게 다른 겁니다. 우리 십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문은 닫힌지라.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러 갔는데, 신랑이 온 후에 준비하러 갔는데 준비해서 가지고 와보니 문이 이미 닫혔다는 거예요. 기회를 놓쳤습니다. 준비성이 없이 현실에 안주한 겁니다. 주님은 이들을 향해 미련한 자 이렇게 말합니다. 항상 때가 있음을 알아야 돼요. 전도서 삼 장에 보면 심을 때가 있고 거둘 때가 있다 그랬어요. 농부가 여러분 심을 때 심지 못하고 추수 때 추수하지 못하면 실패하는 겁니다. 미련한 자들은 현실에 안주하다가 때를 놓치고 신랑이 온 후에 준비하러 갔습니다. 문이 닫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깨어 준비하는 것이 슬기로운 지혜입니다. 여러분, 준비하는 지혜를 오늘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신랑이 더디 오는 건 문제가 되지 않아요. 준비만 하고 있다면 언제라도 다시 기름을 부어서 불을 밝힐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준비성 없는 자만이, 여러분, 준비성 있는 자만이 인생의 기회가 올 때 내 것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얼마나 인생을 준비하며 사는 겁니까? 우리 기업이나 정부나 십 년, 이십 년 후를 바라보면서 미래를 준비해야 돼요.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현실에 안주하면 죽습니다. 마귀에게 넘어지는 거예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되고, 우리는 기도를 준비하고 말씀을 준비하고 성령으로 충만한 삶으로 준비되어 있을 때 우리의 삶이 승리로운 삶으로 여러분이 살 수 있음을 깨닫기를 축복합니다.